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이 구간이 가장 확률이 많잖아요.
네.
예.
2구 몸쪽 공을 부드럽게 끌어당긴 김선빈의 타구는 오늘 본인의 멀티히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야, 지금도 <laughs> 타구를 만들어내는군요. 예.
사실 KBO 리그의 뭐 전형적인 뭐 교타자라고 해도, 예, 대표하는 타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예.
배트 컨트롤 기술이, 예, 압도적입니다.
예. 정말 환상적입니다. 예.
예.
자, 로건이 김선빈에게 다시 안타를 허용하면서 또 한 번 김도영과의 승부가 이어지겠습니다. 원아웃 주자 1루. 점수 한 점 차. 밀어냈습니다. 우측 가는 타구는 펜스 앞에 떨어졌습니다. 또 하나의 2루타. 또 하나의 2루타. 오늘 2루타 두 개를 터뜨리고 있는 김도영. 또 한 번 주자 두 명이 득점권에 놓여집니다.
자, 포심으로 NC 배터리는 아주 효율적으로 이미지를 한번 바꿔줬어요. 하지만 이제 결정을 하는 거는 이 체인지업인데요.
예.
자, 김도영 선수의 이 복귀 이후의 변화구 대처는 두고두고 기억에 남을 만한, 예, 대처입니다.
와, 오늘 뭐 당겨서 밀어서 오늘 두 개의 2루타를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머릿속 생각과 투수가 던지는 공의 패턴이 거의 일치한다고 보시면 돼요.
예, 예.
결정짓는 패턴이.
예. 자, 김도영의 장타로 이제 기아타이거즈가 역전 주자가 모두 득점권에 놓여지게 됐습니다.
자, 이 복귀도 굉장히 반갑지만 글쎄 복귀 이후에 사실 뭐 이런 페이스 장담 못하지만요.
예, 예.
아, 김도영 다운 모습이 초반부터 나옵니다.
예. 김도영이 2루, 김선빈이 3루. 2-2. 당겼어요. 3루간을 깨뜨렸습니다. 김선빈 홈, 김도영까지 3루 찍고 홈으로 역전 2타점. 결국 위즈덤이 해결을 해냈습니다. 이제는 다시 역전의 성공 앞서가는 기아타이거즈입니다.
그 위쪽에 유혹구를 참고 김도영도 마찬가지고 위즈덤도 결국은 이제 로건의 변화구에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자, 결국 로건이 고비를 넘지 못하면서 역전을 허용하고 마는 이번 5회 연속 3안타를 몰아치고 있는 기아타이거즈 타선입니다.
자, 이거를 이제 무릎 아래쪽 유인구가 아닌 스트라이크를 노렸던 이 공을 위즈덤 선수가 느꼈을 땐 눈에 오래 머물고 있는 높이였어요.
네.
자, 이게 인플레이 타구가 되면서 정말 이 복귀 전에 아주 의미 있는 결과물을 만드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위즈덤의 2타점 적시타 시즌 20타점을 이제 완성을 시키고 있는 오늘 위즈덤 선수고요. 이우성이 들어오자마자 바로 1루에 미끄러져 들어가는 위즈덤 도루까지 성공.
자, 이거는 참 시사하는 바가 큰데, 왜냐면 로건 선수가 도루 허용이 많지 않았거든요.
네.
예. 예, 그야말로 의표를 찌르는 거예요.
지금은 뭐 상대에게 좀 틈을 주지 않고 바로 뛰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시즌 두 번째 도루를 성공하고 있는 위즈덤이었습니다.
위즈덤이 이렇게 시도할 거라고 생각한 선수는 많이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요. 허를 찌른 거죠. 예.
예, 네.